안녕하세요. 배우 이재빈입니다. 초코밀크쉐이크는 무기력한 이제 일상을 보내고 있는 정우에게 무지개 다리를 건너서 환생한 이제 강아지 역인 초코랑 그리고 고양이 환생 역인 밀크가 나타나면서부터 이루어지는 에피소드를 다루고 있는 로맨스 판타지물인데요. 저는 극중에서 초코로 여러분께 인사드리게 되었습니다. 제가 맡은 초코라는 역할은 이제 원래 우리 초코는 되게 버림받은 강아지였어요. 그래가지고 많은 상처와 그런 역경이 있는 캐릭터인데 정우를 만나면서 새로운 삶을 시작할 수 있는 희망을 얻습니다. 그래서 이제 정우를 다시 만나러 왔을 때도 환생을 했을 때도 정우를 항상 행복하게 해주는 정우 바라기로 저는 나타나고요. 그 과정에서 이제 좀 굉장히 <laughs> 열정이 넘쳐서 많이 사고를 좀 칠 때가 있는데 그때도 여러분이 되게 사랑스럽게 봐주시면 너무 감사하겠고요. 저희 초코밀크쉐이크는 네이버 TV와 그리고 유튜브 채널 스트롱베리에서 같이 만날 수 있으니까요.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저는 작품 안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